그 다음 페이지에도 보면 이제 뭐 하천 경우에도 마찬가지예요. 이게 범람이 되었을 때 이제 사전 예방에 대해서도 좀 많이 중요할 것 같습니다. 지금 이번에 그 범람하였을 때 그 사전 예방은 좀 어떻게 준비하셨나요? 매뉴얼대로 하신 건가요?
범람은 어디 현장을 말씀하시는지 모르겠습니다.
전체적으로 이게 폭우가 내리면 이제 사전에 진행을 하시잖아요.
전체적으로 이제 송출관할은 범람이 없고요. 제 경험에 의하면 우기 대비 저희가 항상 하는 거는 뭐를 점검을 하냐면 수문의 작동 여부는 반드시 하고 있습니다. 예,
네, 그런 이제 사전 이제 나와 있는 대로 이제 매뉴얼대로 이제 하신 건지 이제 확인차 이제 물어봤었고요.
예, 그렇습니다. 예, 예, 예.
네. 참 인명 피해가 나지 않도록 다시 한번 사전 그 원래 안전은 그러니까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치지가 않잖아요, 그렇죠? 예, 그러다 보니까 자, 앞으로도 그런 부분에 있어서도 좀 신경 많이 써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의원님 고맙습니다.
네, 네, 네.
예.
예, 이상으로 질의를 마치겠습니다.
예, 김산수 의원님 수고하셨습니다. 예, 더 질의하실 의원님 계십니까? 예, 질의하실 분 없습니까? 예. 저희 송탄 출장소는 워낙 저희 세 개, 저희 본청하고 두 개 출장소 중에서 나름대로 3면 8개 동을 행정구역을 담당하고 있는 또 출장소이기 때문에 워낙 인구도 한 20만 가까이 되는 인구하고 그래서 워낙 업무 자체가 다른 데에 비해서 또 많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또 오늘 업무 보고 청취 잘 했고요. 그리고 이 여러 의원님들이 이제 얘기하신 거를 토대로 해서 잘 업무를 좀 추진해 주시기를 차질 없이 추진해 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예. 더 이상 질의하실 의원님이 안 계시므로 송탄출장소 건설도시과 건축녹지과 소관 2023년 하반기 주요 업무보고 청취의 건에 대한 질의 종결을 선언합니다. 송탄출장 소장님을 비롯한 관계 공무원 여러분 수고 많으셨습니다. 예, 위원 여러분, 원활한 회의 진행과 중식 시간을 갖기 위해 정회하고자 하는데 이의 있습니까? 이의가 없으므로 14시까지 정회를 선언합니다.